안녕하세요, 디팔티입니다. 오늘은 프리메라리가 이적시장 중간점검 이 탄입니다. 당연히 일 탄에서 다뤘던 선수들은 제외했고요. 이외의 사항들은 모두 동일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이번 시즌 많은 수비수들을 떠나보냈습니다. 에르모소는 빠르고 민첩하며 수비 스킬에 있어 꽤 괜찮은 능력을 보여줍니다. 시메오네가 추구하는 카운터 역습에 필요한 롱패스 능력도 지니고 있죠. 이천오백만 유로라는 싼 가격은 이미 그의 영입이 성공인 것만 같은 느낌을 주네요. 솔직히 트리피어 영입에 다들 의아함을 감출 수 없었을 겁니다. 저 역시 그랬고요. 경쟁 자원이었던 히사이는 그래도 사리의 축구에서 압박에 대한 이해도가 꽤 높은 선수였으며 최근 폼으로 이어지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짧게나마 전진성에 대한 희망도 보여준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메오네는 트리피어를 선택했고 아직까지는 토트넘에서의 그 수비적인 단점이 제대로 드러나지는 않았습니다. 킥이야 워낙 좋은 선수다 보니 에이티식 전술에서 단순한 빈공간 전진 후 크로스 패턴 이 정도만 익혀도 혹평은 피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헤난 로디에 대한 이야기를 처음 들었을 때에는 너무 공격적이어서 좌측면 윙어까지도 볼 수 있다고 들었는데 예상외로 일 대일 수비에서 나쁘지 않더라고요. 괜히 유럽에 다이렉트로 건너왔음에도 이천만 파운드를 기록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었고 꽤 기대가 되는 풀백입니다. 이제 서른 줄을 바라보고 있는 베테랑 센터백 펠리페는 세대 교체를 꾀하고 있는 에이티에게 좋은 영입이 될 겁니다. 이적료가 나이에 비해 비싼 감이 있기도 한데 에이티는 펠릭스 디를 제외하면 충분히 이적료를 효율적으로 사용했죠. 그리고 뭐 엄청 비싼 것도 아니고요. 지금 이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시점에는 피터림과 마르셀리노의 불화에 대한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어서 차마 단언하기는 어렵지만 어쨌든 막시 고메즈는 좋은 영입이 될 겁니다. 이 선수가 보여줄 수 있는 하프 스페이스에서의 영향력과 포스트 플레이 그리고 공간에 대한 이해도는 감독을 막론하고 좋은 평을 들을 거예요. 생각해보자고요. 막시 고메즈가 전방에서 버텨주고 호드리그가 흔들면서 상대를 옥죄는 그 모습을 말이죠. 발렌시아의 팬이라면 어렴풋이 상상이 가는 이 장면을 하루빨리 보고 싶을 겁니다. 솔직히 우에스카의 베테랑 스트라이커인 가예고를 육백만 유로의 가격으로 영입한 것이 좋은 선택인지는 모르겠습니다. 호르헤 몰리나의 노쇠화가 거의 다 진행된 상황이라고 해도 말이죠. 헤타페는 사 사 이 포메이션에서 두 명의 스트라이커를 중심으로 공격을 전개하고 이 말은 즉 시즌을 최소 네 명 정도의 스트라이커는 보유한 상태로 보내야 한다는 뜻과도 같습니다. 잭 하퍼는 이에 완전한 스쿼드 멤버로 자리할 겁니다. 아직 그가 어떤 선수인지는 잘 모르지만요. 에이바르에서 꽤 좋은 활약을 펼치며 바르셀로나가 buyback 조항을 발동시킨 쿠쿠렐라. 당연히 헤타페에서도 윙백은 무리입니다. 헤타페에서도 보여줄 수만 있다면 헤타페에게는 최상의 시나리오가 되겠죠?
세비야는 올 시즌 정말 많은 영입을 시도했고 로페테기 감독은 아예 팀 자체를 갈아엎고 있습니다. 올리베르 토레스는 일전에 에이티에서의 기억이 좋지만은 않아요. 포르투에 가서는 잘했다고 하니 이를 믿어야겠죠. 뭐 예전 기억을 되살려보자면 기본기 같은 부분은 좋았었고 로페테기가 직접 써봤던 선수인 만큼 이전처럼 어영부영 떠나는 일은 없지 싶어요. 맨시티에서도 있었던 페르난두의 영입은 로페테기 축구의 방점을 찍어줄 영입입니다. 홀딩 그냥 딱 단단하게 박아놓고 메짤라들 전진시키면서 상대를 압박해 들어가는 그런 축구 말이죠. 베티스는 아직 이적 시장에서 막 정리가 안 된 느낌입니다. 그래도 일단 시작해보자면 로셀소는 세티엔 감독 체제 하에서 굉장히 좋은 활약을 펼쳤기 때문에 완전 영입되는 건 당연했지만 이제는 세티엔이 없는 상황입니다. 루비 감독이 새로운 감독직을 수락했고 그는 보다 미드필더진들에게 좋은 볼 컨트롤 능력을 요구하죠. 기본기에 중점을 두고 이를 기반으로 점유해 나가는 방식을 추구하는 루비의 축구는 로셀소와 상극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침 토트넘이 그에게 관심을 보였고 협상 중이라고 하니 곧 팔리지 않을까요? 물론 그 상대가 레비라는 게 좀 많이 걸리지만요. 페키르는 볼을 운반할 수 있음과 동시에 전방에서의 keeping이 가능한 선수입니다. 킥력까지 갖추고 있고요. 페키르는 베티스에서 영입할 수 있는 최대치의 선수겠죠. 부상에 대한 의구심이 살짝 있지만 아무렴 어떤가요? 이글레시아스까지 데려온다면 베티스는 정말 무서운 공격진을 갖출 겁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대차게 말아먹고 라리가로 돌아왔던 후안미, 라리가에서는 또다시 괜찮게 뛰어주었습니다만 특유의 기복 있는 플레이는 줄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비아레알은 언제나 풀백의 폼이 경기력을 좌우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가스파르든 하우메 코스타든 좋은 활약을 펼치지 못하면 팀의 성적도 그만큼 좋았고 그렇지 않으면 팀의 성적도 좋지 못했죠. 루벤 페냐는 기존 윙어로 뛰었던 선수인 만큼 비아레알이 보여주었던 쓰리백 혹은 포백에서 모두 기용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도 그렇죠. 물론 그 활약을 장담할 수 없는 선수이지만 라리가에서 보여주었던 폼만 생각해봅시다. 그럼 괜찮을 수도 있어요. 지난 시즌 부상으로 꽤나 결장했던 알비올이지만 비아레알의 센터백 상황은 워낙 좋지 않기 때문에 그의 영입은 매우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는 뒤에서 커버를 통해 파트너 센터백에게 좀 더 자유로운 환경을 제공하고 정말 구제불능만 아니라면 같이 무너지는 경우도 적습니다. 모이고메즈는 일전에도 비아레알에 있었던 선수입니다. 포르넬스와 같은 역할, 같은 포지션을 뛸 수 있는 선수인 만큼 그의 대체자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사실 그리즈만에 대한 평이 따로 필요할까 싶기도 해요. 이 정도 클래스의 선수라면 어떤 팀으로 이적하든 도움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그리즈만은 바르셀로나에게 부족한 전방에서의 수비 가담과 측면에서의 퀄리티를 직접적으로 높여줄 수 있는 자원이고요. 에이티에서 보여주었던 측면에서의 전개 방식이나 역습 상황 시 에너지 레벨, 그리고 보다 더 많은 활동 반경 등은 바르셀로나라는 팀의 완성도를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줄 겁니다. 만약 메시가 나오지 않는다면 어느 정도 그의 빈자리를 채워줄 수도 있고 말이죠. 자, 이번 영상도 끝이 났습니다.
이적시장 중간점검 일 탄에서 많은 선수들을 다뤘기 때문에 레알 마드리드같이 추가 영입이 없는 구단은 아예 넣지를 못했는데 아마 다시 삼 주 후 업로드할 결산 영상에서는 전체적인 이적시장을 다룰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어느새 구독해주신 분들이 천 명을 넘었더라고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보다 많고 다양한 축구 얘기를 하기 위해서 더욱 노력하는 디팔티가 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번씩.